안녕하세요. 예.
오늘 10시까지 오기로 했어요.
예.
지각 아직 안 하셨어요.
예, 깜짝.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지각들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예. 예.
정형돈 씨.
아, 정형돈 씨, 예. 뭐 이거 저희 무슨 고발하는 프로그램 아니죠? 아니, 갑자기 이렇게 감독님들이 다들 나오셔가지고. 아, 예, 예.
예, 저
지금 분장도 안 하고. 어우, 다행히 머리는 하고 왔는데.
너무 뜬금없이 들이신다.
<laughs> 지금 자다 일어나셨군요. 네, 일단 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한 도전! 지금 저희 둘밖에 안 온 건가요? 다행입니다. 저희들은 아직 늦지 않았기 때문에 말이죠. 아, 저희가 말이죠. 예. <laughs> 이때가 왔군요. 드디어 저희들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 과연 녹화 시작 전 저희들의 모습은 어떨 것이며, 과연 어떤 모습으로 올 것이며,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약속 시간은 지키는가. 10시. 자, 과연 저희들 다음으로는 누가 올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시작된 무한도전 시간 약속 지키기 프로젝트.
안 늦었어요, 늦었어요.
일찍 와주길 바래.
진짜
박명수, 정준하, 노홍철, 하하. 남은 멤버 가운데 가장 먼저 도착할 사람은 과연 누구?
저희들 다음으로는 예상을 한번 해보죠. 예전에는 뭐 노홍철 씨가 제일 빨리 오곤 했었는데, 그러면은 저는 노홍철 씨, 박명수 씨, 하하 씨하고 정준하 씨하고 막상막하예요.
노홍철 씨가, 예, 그렇죠. 저는 그냥 노홍철 씨, 박명수 씨, 하하 씨, 그냥 정준하 씨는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아니, 지금 저희들 그 저 마음속에 있는 그 속마음을 지금 아직 잠이 덜 깨가지고.
그냥 요즘
10시.
예? 자, 10시! 10시! 자, 드디어 그 시간이 왔네요. 저희들 몰랐지만, 자, 10시입니다. 드디어 이 이후로 오는 이 초침이 이제 움직이는 순간 이제부터는 다 늦는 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야, 저는 정말 다행입니다. 저희 매니저, 저희 모든 저희 코디네이터들, 아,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일찍 오늘 이렇게 막 또 방송 촬영인데 전혀 몰랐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9시 50분 제가 가장 먼저 왔다는 거, 이거 정말 말이죠. 격축한 일고 축하한 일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이죠. 야, 정말 제가 이렇게 약속 시간 늦지 않는구나, 이런 것을 보여드릴 수 있어 얼마나 전 기쁜지 모르겠어요. 특히 더 중요한 건 제가 머리를 하고 왔다는 거. 야, 이럴 줄 알았습니까? 제가 촬영 있을 줄 알았겠어요. 근데 오늘 그래서 머리 떨어졌기 때문에 저희 또 제 머리 담당해 주시는 분이 오늘 다른 일이 있어서 일찍 좀 하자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laughs> 조금 예 했는데 결국 이게 평소에 이렇게 무비무한, 평소에 준비하는 것이 이렇게 어느 순간 우연히 찾아오는 행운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로또라는 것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뭔가 우연히 뭔가 했던 것이 큰 행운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 이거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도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와, 저는 이렇게 두 사람이 방송을 하는데 이렇게 말을 오랫동안 못 해보긴 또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예.
그렇습니까? 제가 오늘 굉장히 기뻐서, 예. 자, 제가 그 한참 떠들면서 지금 보니까 한 2분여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런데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 여기가 아니고 말이죠.
좀 늦을 것 같아.
오는 것이 저쪽에서 보여요. 왜냐하면 저쪽에서 저 내려오는 능선.
뭐 한다 왔다.
뭐 한 대 왔다.
근데 아니죠.
저 차는 아니에요. 예.
그렇죠. 매니저가 타는 차는 거의 다 99% 카니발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축제죠, 축제.
축제.
저희들 공식 차량 축제. 예.
아, 축제가 아닌 걸로 봐서는.
네.
네.
아, 정준하 씨만 저희와 조금 다른 차를 타죠. 네. <laughs> 저희들이 그 냉동차라고 놀리는. 네. 그래도 그 밴, 한국형 밴을 타고 다니는 우리 저 정준하 씨. 아, 지금이 정확하게 10시 3분. 이제 막 지나고 있는데요. 3분 이후에 과연 어떤 분들이 또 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이죠. 갑자기 저 위에서 한 차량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정형돈 씨는 고세를 못 참고 또 지금 저 앞에 식당에 가서 국수를. 아, 저희는 리얼리티 쇼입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예, 정형돈 씨 뭘 드시고 계셨어요?
맥반석 계란.
맥반석. 아, 아침에 좀 굉장히 출출하죠. 네.
전 녹화 날이 잔칫날이에요.
아, 다른 중요한 것보다 10시 지금 15분을 향해서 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저 위에서 차량 한 대가 나타났는데 이쪽으로 오지 않는 걸 보니까 저희가 잘못 판단한 것 같습니다.
15분.
시청자 여러분, 잠시 후에 조금 더 정확한 소식을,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좀 하고 계세요. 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다들 괜히 또 지금. 네.
재석이 형! 유재석 씨가 지금 밥을 먹고 있는 와중에 지금 촬영에 지금 축제 차량이 검은 축제 차량이 한 대 지금 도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저 매니저 아니 지금 어디 방송 중에 어디 가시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김 떼시고요.
예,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자, 노홍철 씨.
아,
야! 예!
저희들 예상이 거의 적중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현재 시간 10시 23분.
아, 야, 이거 다 찍었어. 야, 웃긴다. 아니, 제가 항상 지난주에도 제일 먼저 왔는데 이게 딱 오면 항상 30분 늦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분명히 지난주에는 먼저 왔지만 시청자 여러분께서 그 모습을 보진 못하셨거든요.
네. 이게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신 모습은 오늘이에요.
야, 진짜 웃긴다. 이거 억울하잖아, 억울해.
오늘은 제가 제일 먼저 왔습니다.
와, 진짜. 와, 이게 아니야.
예, 정말 그 제가 지금 노홍철 씨 그 매니저분 저쪽에서 지금 저희를 구경하고 계시네요. 지금 재미있게 구경하고 계세요. 예, 계세요.
저 딴청하죠.
예. 딴청하고 계시죠.
네, 지금 네.
시동 걸고 차를 빼는군요.
뭐 이제 본인 입장은 그런 거죠. 아니 뭐 내가 늦은 거 아닌데 뭐. 본인 입장은 그런 거죠. 아니 뭐 내가 늦은 거 아닌데 뭐.
노홍철 씨가 또 늦게 일어났다 이거죠.
그렇죠 뭐. 그렇죠 뭐.
야, 이거 야, 하하한테 전화해! 하하한테 밟으라 그래! 내 친구들 팔아야 돼.
절대 안 돼. 규정 속도 지켜야죠. 또 이게 글쎄요.
그럼요. 다음 주도 이거 합니까? 아니면 불시에 계속 합니까?
이건 불시죠. 저희들이 뭔가 대비를 했을 때 이걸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또 그 가장 큰 특징이 뭔가 주변에 위협을 느끼면 동물적으로 뭔가.
네, 그리고 꼭 이걸 하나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네.
저희가 불시에 이걸 찍은 만큼 이따가 불시에 저희가 이 카메라 이 저희 촬영분 외 방송분 외에 누가 가장 먼저 끝내달라고 하는지를 꼭 저 스케치 해주세요.
네. 네.
진짜 이거 꼭 하나 약속해주세요, 진짜. 아니 이거 꼭 똑같이 네.
야, 이거 자꾸.
누가 나중에 제일 일찍 끝내달라고 자꾸 악쓰고, 예, 자꾸 집요하게.
너무 불신이다.
아, 이건 진짜 부탁이에요.
뭔가 우리 얼굴에 침 뱉은
그러면
아니,
거야.
잠깐만.
이거 진짜 저 이거 하나 부탁, 이거 진짜 진심으로 부탁드릴게요, 진짜.
우리 얼굴에.
여러분, 저희들 그러면 이게 저희가
그것만. 예, 이게 모르게 비밀 지키고 진짜.
방송 중에
국내 최초일 수도 있습니다. 방송 중에 저희 코너에 저희들은
몰래카메라?
진짜.
몰래카메라. 과연 누가 녹화하면서 제일 먼저 끝내달라고 하는가?
예.
빨리 해. 가야 돼.
텔레파시.
CF 촬영 있단 말이야. CF 촬영.
빠졌는데 지금 다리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
네가 어떻게 되는 무슨 빨리 가야 돼. 빨리 하란 말이야. 얘 몰라 얘기를 해.
우리들의 이 극심한 이기. 오늘 일단은 어떻게 됐든 뭐 지난주까지 일찍 오셨더라도 늦으셨으니까 일단 그 왜 늦었는지 이유를 일단 좀.
예. 어떻게 새벽에 여러분 믿기시지 않으시겠지만 주얼리의 조민아 씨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 전화 내용이 저한테 외롭다. 오빠 외롭지 않아? 그리고 오빠 소개시켜줘. 주위에 오빠처럼 부지런하고. 예.
오빠처럼 부지런하고
예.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25분인데 말이 자꾸 조민아 씨가 하지 않은 얘기는 하지 마세요.
아니 딴 데는 진짜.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맹세를 해요. 진짜 맹세를 해요. 진짜 왜 문제를 쓰기가 있어요 지금.
네. 조민아 씨가 왜 노홍철 씨한테 전화를 하고 새벽에 40분을 통화를 해요?
진짜 그리고 오늘 그리고 또 조민아 씨 생일 오늘 생일 파티 이 녹화 끝나면 생일 파티에 와달라. 진짜로. 나는 뭔가 각별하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진짜.
그러니까 결국은 생일 파티 때 와달라는 거예요.
전화 왔어? 조민아 씨한테?
사람 없으면 좀 민망하니까.
아니 40분 동안 내가 40분.
그럼 와서 떠들어 달라는 거지.
원래 생일 파티에는 각자 한 명 내지 두 명의 분위기 메이커를 뽑아요.
그렇죠.
그리고 오빠는 왜 오빠 같은 사람이 여자친구 없냐고 이렇게 물어보더라니까.
아, 왠지 몰라요?
너 왜 몰라?
몰라요?
너 왜 없는지 몰라?
아, <laughs> 알아요. 그래요.
아, 내가 이게 아, 맞다.
우리 무한도전 멤버잖아요. 우리 무한도전 멤버들은 다 각자의 그렇죠.
그럼.
아킬레스건이 있어요.
그럼요.
그럼요. 일단 그 변명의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그 반성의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
자, 물을 끓으시고.
저 얼마 전에 저희 무한도전이 이제 서서히 자리도 잡아갖고 타 방송 이제 시청률도 이제 이기고 한껏 물이 올라가는 이 시점에 제가 정말 이런 나태한 모습 보여서 저 정말 이 텔레비에서 만난 여러분이 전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뒤까지 저를 이렇게 후잡고 들어갈 줄 몰랐어요 정말. 이거 또 이 담당 PD와 담당 이
지금 반성을 자꾸 지금 남의 탓을 하고.
반성은
그럼요.
PD 탓을 하고 지금.
그래요. 지금 노홍철 씨는 그 저희들의 상승세에 약간 그 누를 끼쳤다고 얘기하는데
그죠, 예,
추침돌.
지금 다른 분들은 찬물을 끼얹고 있어요. 예, 이거 지금 말이죠.
냉물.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근데 근데 저희가 이렇잖아요.
저희들은 예? 저희들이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무슨 저희들이 얼굴이 잘생겼습니까? 예?
아니, 안 되죠.
보면서 막 저희들 뭐 흐뭇해요? 다른 것보다 또 열심히 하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서 사랑해 주시는 건데 지금 10시인데 지금 10시 벌써 30, 예?
그럼요! 진짜 웃긴다, 이거 어떻게.
이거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뭐라고 지금 말씀을 드려야 됩니까 이거를?
야, 멤버 반약을 왜?
온다 온다.
준하 원래 이렇게 일찍 오지 않아요. 형 일찍 이거는 진짜 최고
아, 이게
야, 저희들의 예상이 조금 빗나갔습니다.
일찍 오면 억울해. 진짜 이렇게 일찍 오는 게 아니잖아요, 형님.
사실 정준하 씨가 지금 5위 아니면 6위라고 했는데 지금 4위로.
그렇죠.
야, 정준하 씨. 저쪽에 지금 저희 감독님이 야, 냉동차 온다. 냉동차. <laughs> 아마 지금 오면서 속도가 점점 늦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저 속도가 점점 늦어지는 것은 불안하다는 얘기죠. 저게 뭐지?
준하 형은 삐질 것 같아, 삐질 것 같아.
야, 이번 주 녹화에서
지금 네, 자.
야, 저 발, 저런 거 찍어주세요.
빠질 줄 알았는데.
저런 거 발 걸리고 오잖아요, 지금.
자, 정준하 씨가 지금 차에서 앞창문에 발을 올리고 오다가 급하게 지금.
이제 삐질 것 같아.
자, 정준하 씨 아직도 지금 말이죠.
자기 빼놓고 방송에 더 삐진다, 이제. 잘 봐, 여러분.
안에서 상황을 잘 모릅니다. 저 상당히 불안하거든요. 저 보세요. 누구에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고개를 내밀고 지금 누구에게 이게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예, 자.
야, 이건 또 우리는 다 알고 있고 자기만 모르는 것처럼 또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분명히 삐진다니까.
저 또 오면서 인상 찌푸리는 거 보셨죠?
또 뭐
뭔가 이게 저 변명거리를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기차에서 또 뭘 찾아.
저 보세요. 뭐 주섬주섬 지금 뭐 예.
형님, 빨리 오세요. 늦었어, 늦었어.
머리
거울 보세요,
저 보세요. 예.
늦었는데 거울 보고
있어.
늦었는데 헤어스프레이 뿌리고 지금 늦은 거보다 자기 스타일이 중요하다 이거죠.
또 뿌리고 늦었는데.
아, 늦으시면 어떡해요, 형님.
그래, 아 이게 아니라 나 왜?
자, 저 몇 시입니까?
녹화 시간이 오늘 몇 시예요?
10시.
진짜 웃긴다.
10시까지인데 지금 몇 시입니까? 아니 10시까지인데 지금 몇 시예요?
야 진짜 아니 박명수하고 하하는 왜 안 온 거야?
아니
왜 35분이
아니, 다른 사람
<laughs>
됐어.
욕하기 전에.
오자마자 본인 늦은 것을 미안해야지 다른 멤버 탓을 하면 안 되죠.
아니
그리고 내리자마자 늦었으면 빨리 오셔야지.
뛰어오셔야죠, 형님.
주변에다가 이렇게 막 인상 쓰시면서
이게 머리가 날려가지고 지금
헤어스프레이를 뿌리고. 예.
아,
머리 좀 죽여야지 더 커 보일까 봐.
일단 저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의 한 말씀.
죄송합니다.
예.
늦게 왔으니까 늦게 온 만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와, 웬일이야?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야, 오, 인정하네?
왜 늦으셨는지 조금만.
몰래 카메라?
예?
몰래 카메라 아니지?
아니 왜 늦으셨는지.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몰래 카메라를 이렇게 저 나와서 하는 몰래 카메라가 어딨어요. 몰래 해야죠. 뭐 이렇게 뭐만 하면 본인 예상 외의 카메라만 있으면 다 몰래 카메라로 생각을
카메라가 이게
그게 아니라 차가 많이 막히더라고 진짜 여기.
하세요. 저희들 다 그 길로 왔습니다.
예.
안 <laughs> 맞으세요.
무슨 차가 막 뻥뻥 뚫리던데. 복만두로 그냥 뻥뻥 뚫리던데, 형님.
거기서 넘어와서
웃긴다.
어디가 막혔어요?
아 이쪽으로 왔구나. 나는 그 시내로.
저도 시내로
시내로
시내로 왔어요,
왔어요.
왔죠.
형님.
아니 근데 하하고 박명수는 왜 안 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고 정준하 씨.
아니 나 그게 궁금해.
예, 그리고 준하 형은 아니 자꾸 이렇게 늦으니까 제가 다음 스케줄
하하 박명수 왜 안 오는 거야? 시간관념들이 없어.
이게 뭡니까 지금?
상상 더하기를 맨날 늦지 않습니까?
알았어, 미안해요 진짜.
지금 저 여러 가지 지금 여파들이 많이 미쳐요.
아 나 정말
왜 늦었는지 이유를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요.
이게 진짜 차가 막혀서 그랬어요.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네?
몇 시?
아, 저는 7시 반에 출발했어요.
정말 몇 시에 출발했어요?
진짜 늦게 출발했다.
저 잠깐만요. 저 우리 저 정준하 씨 매니저 어디 계세요? 정준하 씨 매니저. 오늘 정확하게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정준하 씨 집에서 몇 시에 출발했습니까?
봐봐, 8시 50분.
진짜요?
아, 그러니까 형이 안 일어났으니까 출발할 수가 없지. 매니저가 한 시간. 매니저님이 몇 시에 도착하셨어요? 준하 형네 집에.
근데 8시 50분.
야, 한 시간을 매니저를 고생시키고.
아, 저희가 생각해보니까 8시 50분이 빠른 게 아니에요.
어, 온다! 명수 온다, 명수 형!
박명수 씨가 오시네요.
명수입니다, 명수.
자, 박명수 씨가 오시네요. 자, 드디어 박명수 씨.
진짜 제정신이야, 제정신이냐고.
저기서 딱 쓰셨죠.
일단 낌새가 이상하니까 뭔가 이상하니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자, 딱 저분이 노골적으로 이저
백으로 나가, 백으로 나가.
뒤로 가는 거야. 뒤로 가는 거야.
백으로 나가.
빨리 오세요!
뒤로 가는 거야.
걸렸어, 걸렸어!
빨리 와, 명수 형!
지금 박명수 씨 오자마자 딱 서서 주변에 눈치를 본 후에 갈까 말까를 지금.
뒤로 뺐어, 차를.
진짜.
아!
아, 현재.
옆으로 일로 와야지, 일로.
돌리지 마세요, 형님!
자, 박명수 씨.
형님!
자, 박명수 씨. 아, 저희가 그
승우야 뭐야, 카메라가 다 찍히는데. 빨리 와.
아, 자, 박명수 씨, 저 시동은 끄고 오세요.
형 지금 몇 시에요, 형님?
시동은 끄고.
이게 지금 몇 시야 지금?
아, 지금 오늘 몇 시 녹화입니까?
아니 10시 녹화하는데 10시 40분에 오는 사람이 어딨어?
10시 33분에 오신 준하 형도 있잖아요.
자, 일단 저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좀 진짜 박명수 씨 이쪽으로 좀 잠깐 오시죠.
아, 명수 형 오자마자 하는 말.
네.
하하는. <laughs> 자기보다 자기가 안 보여, 하하가 안 보이니까 자기보다는 하하보다는 일찍 왔다 이거야.
예.
시청자 여러분께 아, 일단 그 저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보죠.
예.
박명수 씨, 손 내리시고. 네.
아, 보통 10시에 오라 그러면 11시에 녹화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가 다 했어, 그 얘기. <laughs> 내가 얘기 다 했, 내가 얘기 다 했다고.
얘기도 다 했어요, 박명수 씨. 예.
야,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그냥 죄송하다. 다음부터는 안 늦겠다.
저 오늘 길을 조금 다른 길로 와가지고.
저 그것도 아까 저 정준하 씨가 다 얘기를 했어요.
설명했던 거야.
앞에서
차 막히셨다고 하려고.
아니야, 차는 안 막혔어요.
네, 그럼 뭐 또 다른 그 얘기를 해봐야죠.
오던 길이 아니고 다른 길로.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왔어요.
네네네.
제가 직접 운전하고 와가지고 매니저가 피곤해서 제가 직접 운전하고
네. 네.
매니저가 피곤.
네.
왔더니 제가 좀 길이 어두워요.
네.
미안합니다.
형님 내비게이션으로 왔잖아요, 내비게이션으로. 지난주에도 내비게이션으로 그러니까 거짓말을 전혀 안 한다고 똑 떨어지게 왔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형님. 아! <laughs>
자, 일단 저 박명수 씨가 좀 지금 계속 답답해 하시는 게 지금 저 한숨에서 느껴지죠.
떨떨해.
<laughs> 자꾸 이제 저 얘기는 안 떠오르고.
저희 코디가 좀 늦게 왔어요.
야, 이거 색다른 변명이다.
저희 코디가 20분 늦게 와서 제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저 코디께서 지금 같이 오셨나요?
예, 예. 코디 어디 저 뒤에 있네요, 저기.
아, 저기.
아, 네네.
진짜입니다. 예, 정말.
저기 잠깐만요. 우리 저 코디네이터분 박명수 씨 집에 20분 늦으셨어요.
지금 20분 늦게 왔어.
얘기만 해주세요. 얘기만.
시다가 늦었다고 얘기해줘.
안 늦었어요? 늦었어요? 안 늦었다고.
안 늦었잖아. 안 늦었다잖아.
미애 씨가 거짓말할 저분이 미애 씨가 코디네이터계에서 알려진 부지런.
와, 진짜. 와. 그러니까 정말
그럼요.
얼마나
부지런하시고.
별명이 알람시계입니다,
부지런하고 착하고
예.
알람시계.
알람시계예요.
야, 너 딴 사람 해.
네.
그러고 싶어 할 걸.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오늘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다음 주부터 이거 계속 하시죠. 그러면 꼴등 안 합니다.
그 얘기도 노홍철 씨가 했어요.
다 했어요, 형님.
다음 주에도 계속 이거 다 했어요.
예.
예.
큰일 났다, 할 얘기 없고. 큰일 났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안 늦으면 되는 거죠? 그럼요. 좋습니다. 자, 일단 그 박명수 씨, 정준하 씨까지 왔고 이제 하하 씨.
야, 근데 하하는 진짜 너무한다. 얘는 시간을 넘길 것 같다, 한 시간을.
야, 진짜 와. 진짜 진짜.
점점 저희들의 바람이 좀 소박해집니다. 1시간 내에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홍철이가 되게 빨리 온 거다 그러면.
야, 하하, 내가 전화까지 해줬는데. 예. 제가 전화까지 다 해줬는데 이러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박명수 씨는 아직도 이 현실이 믿겨지지 않는데 <laughs> 네, 지금 상당히 답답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저희들의 이 소박한 바람이 이루어지긴 이루어졌습니다.
온다, 온다, 온다. 하하씨다.
1시간 내에. 지금 1시간 10분 전에. 예. 자, 일단 저 오시는 분들의 대체적인 반응. 요 앞쯤에서 속도가 점점 느려지는데. 이분은 못 봐.
제가 전화해줬어요, 하하는.
자, 야, 지금 당당히 또 자고 있어.
야, 너, 야, 진짜 웃긴다. 우와.
다리 올리고.
<laughs>
야, 진짜 너무한다.
자,
너무한다.
하하 씨 오셨습니다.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하하 씨, 하하 씨. 자, 저희들이 저 배웅을 좀 나가겠습니다. 예. 자, 하하 씨.
차가 고장났어요.
예, 예.
와, 오다 차가 고장났대요.
자, 일로 오시죠.
오, 물론.
와.
지금 하하 씨가 잠깐.
시동 걸어놓고 차가 이상하다는 건 뭐야?
야, 웃긴다.
시동 걸어놓고 시동이 안 걸린다고 그러면 뭐야 저거?
자, 하하 씨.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라 이유가 다 있는데.
네, 자, 이유를 일단 하나 들어보죠.
코너 돌자마자 갑자기 사고 났어요.
네.
저희가 말고요.
네, 네.
저희가 사고 난 게 아니라 이 사고 났고 차가 막 꽉꽉 막혀 있는 거예요.
차 막히고.
막혀가지고 그거 저 정준하 씨하고 지금 박명수 씨가 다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했어.
다른 거 뭐 혹시 얘기를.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네. <laughs> 엄마한테 그랬어요.
뭐 방송이냐 엄마냐 이랬어요. 잠깐만 유턴하라고. 여기까지 다 왔어요. 정문까지 왔다가 다시 유턴해서 갔어요.
저희들이 저쪽부터 저 보고 있었거든요. 정문에서 유턴했으면 분명히 알았을 겁니다.
혹시 코디가 늦진 않았나요?
그러니까 <laughs> 코디가 안 오는 거야, 코디가.
코디가 20분 늦었죠?
자, 하나 깨달았네요.
뭘 깨달았습니까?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걸요.
무한도전한 지 7개월이 지나서 이제 깨달으죠. 카메라가 이렇게 나와야 그걸 깨닫게 되는군요.
제가 어리석었어요.
방송 5년 만에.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고 조금만 고생하면 될걸.
그러니까 방송은 유행이나 이런 게 필요 없어요. 실력 그리고 꾸준한.
저 박명수 씨, 하하 씨보다 약 5분 먼저 오셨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일찍 왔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참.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 또 잘 생각해 보세요. 다음 주에 이번 주 촬영했으니까 다음 주에도 있겠지 하고 다음 주에 일찍 오시다가 여러분 또 낭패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전혀 일찍은 왔는데 카메라는 없고, 그러나 여러분들이 또 방심하는 순간 이 카메라가 나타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왜 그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단 한 가지 더! 여러분들의 집으로 불시에 연락 없이 상의 없이 찾아갈 수가 있으니 이 점 미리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런 프로그램이 어디 있어? 뭘 불시에 집에
양해해 주시기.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여자친구들이 만약 있으시다, 데이트하시는 현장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섹션 TV에서 가는 게 아니고 저희들이 가요. 코너 속의 코너 일찍 와주길 바래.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